민수기서를 통한 광야 여정의 이야기. 이스라엘 백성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 모세의 지휘 아래 인구를 세고 지파별로 진영을 정했으며 레위인은 성막을 맡아 섬기도록 구별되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떠오르면 백성은 나팔 소리에 맞춰 질서 있게 행군했다. 약속의 땅으로 향하는 광야길이 이렇게 시작되었다. 그러나 길은 험하고 사람들의 마음은 쉽게 흔들렸다. 먹을 것을 두고 불평이 터졌고 하나님은 메추라기를 보내셨지만 불평한 자들은 재앙을 피하지 못했다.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보낸 열두 명 가운데 열 명은 거대한 성과 사람들을 두려워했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다. 백성은 결국 두려움에 굴복했고 그 대가로 하나님은 출애굽 세대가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떠돌게 하셨다. 방황 속에서도 반역은 이어졌다. 레위 사람 고라와 그의 무리가 모세와 아론을 대적했으나 땅이 갈라져 그들을 삼켰고 아론의 지팡이에 싹이 나 하나님이 친히 세우신 제사장을 증거했다. 여정이 계속되자 또 다른 시험이 찾아왔다. 가데스에서 물이 없자 백성이 원망하자 모세는 바위를 향해 명령하지 않고 두 번 쳐물을 냈다. 하나님은 이 불순종 때문에 모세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 말씀하셨다. 그 무렵 모세의 누이 미리암도 세상을 떠났다. 백성은 여전히 불평했고 하나님은 불뱀을 보내어 그들을 치셨다. 물린 자들이 죽어가자 모세는 놋뱀을 만들어 장대에 달았고 그것을 바라본 사람마다 생명을 얻었다. 모압 땅에 가까워지자 또 다른 위협이 다가왔다. 모압 왕 발락은 선지자 발람을 불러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했지만 하나님은 발람의 입을 열어 오히려 이스라엘을 축복하게 하셨다. 그러나 그 땅에서 백성은 모압 여인들과 음행하고 바알을 섬겼고 하나님의 진노가 내렸다. 제사장 비느하스가 악을 멈추게 하자 재앙은 그쳤다. 마침내 사십 년이 흐르고 옛 세대가 사라진 자리에 새로운 세대가 섰다. 하나님은 다시 인구를 조사하게 하시고 기업을 나눌 준비를 명하셨다. 아버지 없이 남은 슬로브핫의 딸들이 기업을 달라 간구했을 때 하나님은 딸들에게도 상속을 허락하셨다. 모세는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세웠고 하나님은 도피성과 가나안 땅의 경계, 지파별 분배 규례를 정해주셨다. 이렇게 이스라엘은 광야의 긴 여정을 마치고 요단강 동편 약속의 땅을 눈앞에 두고 서게 되었다. 민수기는 하나님의 인도와 백성의 불순종, 그리고 끝까지 이어진 하나님의 약속을 증언하는 이야기로 마무리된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이스라엘의 민족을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잊지 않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삶 사시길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